길박입니다. 자, 오늘은 11월 25일입니다. 11월 25일. 오늘 목요일인가요? 목요일. 어제가 수요일이었으니까 목요일이네요. 자, 출발하려고 지금 나왔습니다. 9시 한 10분 정도 됐고요. 콜 상태를 미리 좀 한번 봤는데 그닥 그렇게 신통치가 않아가지고 좀 대기를 하고 있어요. 자, 이쪽에서는 뭐 다들 아시겠지만 서쪽 위주의 콜들이 좀 상당히 많습니다. 그리고 동쪽으로 가는 콜들은 길이 조금 밀리기 때문에 제가 그닥 선호하지는 않고요. 현재 시간에는 교통 상황이 그닥 나쁘진 않은 것 같아서 동쪽으로 적당한 콜 뜨면 가고 싶어요. 가고 싶고 서쪽으로도 가격이 좋으면 가고 싶습니다. 자, 조금 전에 용인 보라동이 5만원에 뜨는 거예요. 아, 그런데 여기서 재수 좋으면 일산 식사동 같은 데도 4만원에 가거든. <laughs> 그런 거 가고 싶잖아. 자, 그렇게 한번 영업을 어떻게 됐든 간에 주는 대로 또 좋은 콜 타려고 노력하면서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아, 그리고 오늘 뜻밖의 문의 전화, 뭐 가입 문의 전화도 몇 통 왔는데, 뜻밖의 문의 전화. 자, 프리미엄 기사가 됐는데, 카카오 프리미엄 기사가 됐는데 복장은 어떻게 하는 게 좋으냐, 정장을 입고 패딩을 입으면 안 되냐, 뭐 여러 가지 이제 질문을 하시는 그런 전화를 몇 통 받았어요. 받았는데 저는 사실 개인적인 생각일 뿐이고요. 제가 뭐 어떻게 하고 다니든지 제가 알려드릴 수는 없잖아요. 카카오에서 다 교육해 준 대로 그대로 하시면 됩니다. <laughs> 뭐 제가 어설프게 얘기했다가 또 아, 그거 길박사라는 유튜버가 그렇게 해도 된다겠다, 막 이런 식으로 하면 저도 이렇게 될 수 있으니까 우리 사장님들 기준대로 맞춰서 잘 하시고요. 아, 이 추운데 정장만 입고 어떻게 다녀요. 뭐 패딩 입고 다니시면 되죠. 그 안에 정장 입고 다니시면 되고요. 넥타이 매고, 그리고 뭐 도어 서비스를 해야 되냐 말아야 되냐, 아, 교육할 때는 당연히 하라고 하죠. 당연히 하라고 합니다. 근데 눈치껏 상황 봐서 뭐 이렇게 잘 하시면 될 것 같아요. <laughs> 우리 바닥이 눈치껏 하면 돼요. 눈치껏 하시면 되고. 그러시고 어저께 제가 일말의 그 사건 때문에 약간 염려를 많이 해주시는 우리 사장님들, 너무나도 감사하고요. 좋은 결과가 있도록 제가 많이 노력하겠습니다. 자, 오늘 날씨가 생각보다 춥습니다. 오늘 장갑도 안 가져오고요. 핫팩도 안 가져왔는데 생각보다 쌀쌀해요. 자, 좋은 하루가 될 수 있도록 멋지게 한번 또 대차게 한번 20만원의 고지를 향해서 Let's go 하겠습니다. Let's go! 후후. 네, 시간은 지금 9시 47분이고요. 콜 잡았습니다. 아이고, 한 30분을 넘게 또 <laughs> 콜 골랐습니다. 마땅한 게 없어가지고 결국에는 오늘도 일산 한번 또 가겠습니다. <laughs> 행신동인데 이거 프리미엄 단가로 3만 한 5, 6천 원 정도 되는 콜 가격입니다. 자, 손님이 바로 입구에 계시다니까, 어저께 그 목감동 출발했던 그 건물입니다. 그 건물. 자, 행신동으로 가보시죠. Let's go. 네, 시간은 지금 10시 15분 지나고 있습니다. 10시 15분 행신역 도착을 했어요. 행신역 바로 옆이거든요. 아, 먹골역 25,000원짜리 하나 떠 있고요. 아, 카카오는 아예 이 인근에는 콜이 없어. <laughs> 맨날 아이간 길박사가 다니는 데가 다 그렇죠 뭐. 아시잖아요. <laughs> 가격만 조금 좋으면 아무데나 막 다니다 보니까 이렇게 좀 허망한 곳으로 또 왔습니다. 근데 시간이 지금 10시 15분이니까 괜찮습니다. 뭐 여기서 하나 잡지 않겠습니까? 좋은 걸로. 서울 쪽 좋고요. 뭐 아무데나 그냥 가격만 맞으면 다녀보도록 하겠습니다. 콜마노도 마찬가지고 카카오도 마찬가지고. <laughs> 돈 조금 더 준다고 아주 멀어가지고 눈이 멀어가지고 그냥 막 다니는 거예요 지금. 아, 어떤 콜을 또 잡게 될지. 행주산성 쪽에서 콜이 몇 개 있는 것 같습니다. 행주산성 쪽에서. 근데 여기서 이제 뭐 새벽 같은 경우는 택시 타고 쏠 수도 있는데 지금 이 시간에 뭐 굳이 택시 타고 뭐 갈 필요는 없을 것 같고요. 자, 일단은 뭐 가격이 맞는다면 어디든지 어디든지 가는 걸로 한번 콜을 기다려 보겠습니다. 네, 시간은 지금 10시 26분 지나고 있습니다. 자, 콜 잡았고요. 행신동 여기 뭐 공영주차장 쪽에서, 자, 하남 덕풍동 가는 콜로 잡았습니다. 덕풍시장이라고만 돼 있는데요. 한번 가보죠. 뭐 운행 시간은 한 50분 정도 나오는데 금액이 이게 45,000원입니다. 자, 35,000원에 떠 있었어요. 제가 도착했을 때. 그때는 로지로 떠 있었는데 이번에는 그 콜마노로 45,000원에 떠가지고 콜 잡았고요. 손님이 술을 조금 많이 드신 것 같기도 하고 말투가 영 그렇게 정겹지가 않네요. 일단은 안전하게 또 운행 맞춰 보도록 하겠습니다. 덕풍시장 도착하면 11시 반. 좀 불안하긴 한데 일단 한번 가보겠습니다. Let's go. 네, 시간은 지금 11시 18분. 자, 하남시청 근처에 도착을 했습니다. 자, 하남시청이 어디냐? 하남시청까지 도보로 갈 수도 있고요. 그쪽으로 살짝 가면서 콜을 한번 볼게요. 아직 프로그램 안 켰습니다. 이쪽 지금 현재 있는 위치에서도 콜은 충분히 뜰 수 있고요. 자, 어디로 가야 될까? 어디로? 자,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목적지는 없습니다. 목적지는 없고요. 돈만 맞으면 다 가는 거죠, 사실은. 자, 여기 온 콜 조금 아쉬웠습니다. 45,000원 받았는데요. 운행시간 한 45분 정도 걸리고, 요금은 45,000원. 조금 아쉬운 감이 없잖아 있었는데 그런 대로 그냥 넘어가겠습니다. 자, 어떤 콜 잡게 될까요? 자, 새벽 시간에 외곽 지역에서 아다리 안 걸리면 참 고생하죠. 자, 강남권으로 들어가서 삥바리 위주로 새벽 시간 쫙쫙쫙쫙 빨아먹으면 좋겠다. 뭐 이런 생각도 들고요. 한번 두고 보시죠. 네, 시간은 지금 11시 22분 콜 하나 잡았습니다. 자, 하남시청역이고요. 아, 여 덕풍시장 안쪽에서 나온 콜입니다. 손님이 조금 급하다고 하시는데 뭐 집에 통금 시간이 있나? 제가 6, 7분 정도 걸린다고 얘기했는데 조금만 빨리 와달라고 하네요. 일단은 뭐 멀지 않으니까 자, 빨리 가서. 자, 어디 가냐고요? 의정부 금호동 가는 콜입니다. 의정부 금호동 가는 콜인데요. 자, 운행시간 35분 예상하고요. 가격은 45,000원 정도 되는 콜이네요. 자, 의정부로 가보시죠. 오늘은 의정부에서 잡시다. Let's go. 네, 시간은 지금 12시 3분 의정부 카톨릭대학교 성모병원 도착했습니다. 저는 이렇게 외진 줄은 몰랐지, 또 금호동 어딘가 시내겠지 하고 왔는데 약간 외지네요. 아이고, 손님이 급하다고 하신 이유가 할머니가 위독해서 앞차를 타고 먼저 가셨대요. 그래가지고 조금 급한 액션을 취했는데 뭐 나름대로 좀 급하게 이동을 해드렸습니다. 자, 어떻게 해야 될까요? 아씨, 버스는 없을 것 같고 홈플러스까지 걸어가는 것도 괜찮겠다. 그냥 홈플러스 쪽까지, 의정부 홈플러스, 금호동 홈플러스까지 살포시 내려가 보면서 콜 한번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는 뭐 혹시 이쪽에서 장례식장에서도 뭐 콜이 나올 수도 있고 사람 일을 모르잖아요. 자, 일단은 느긋하게 한번 다음 콜 또 큰 걸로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좋은 걸로 진행했으면 좋겠다, 뭐 이런 거죠.
네, 시간은 지금 12시 23분이고요. 지금 금호동 홈플러스 앞쪽에서 <clears throat> 택시를 타고 의정부 역 방향으로 좀 이동 중에 있습니다. 자, 의정부 홈플러스까지는, 금호동 홈플러스까지는 그 108번이라는 버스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버스 타고 이쪽까지 이동을 했는데요. 의정부역 인근에서 자, 콜을 하나 잡았어요. 그 무엇이냐, 프리미엄 콜로 사당동 들렸다가 신촌, 서대문구 신촌 가는 콜 8만원짜리를 잡게 됐습니다. 그래서 지금 택시 타고 가고 있고요. 한 10분에서 12, 3분 정도 걸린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기다려준다고 하시니까 차분하게 이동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요 콜로 인해서 목표 매출은 마무리가 될 것 같고요. 제가 봤을 때는 요거 운행시간 1시간이면 끝납니다. 여기서 사당동 가는데 30분 정도면 가고, 사당동에서 신촌 가는데 30분, 넉넉히 1시간이면 마무리 될 것 같아요. 자, 일단은 다행스럽죠. 일단은 뭐 착지도 나쁘지 않고 신촌이니까. 자, 가보겠습니다. 자, 12시 24분, 1시 30분에 영상 올라갑니다. Let's go. 네, 현재 시간 1시 43분 지나고 있고요. 신촌 도착했습니다. 신촌 도착했어요. 신촌동이네요. 자, 이거 봉원사 절 뒤쪽이고요. 봉원사. 봉은사는 삼성중앙역 근처에 있는 거고, 삼성동에 있는 거고, 여기는 봉원사입니다. 봉원사. 자, 산 꼭대기고요. 와우, 이화여대가 다 보이네. <laughs> 이화여대가 다 보이고 있습니다. 지금 꼭대기에서 내려가고 있고요. 자, 아직까지 그 좀 먹자 쪽이나 이런 데는 콜이 좀 살아있는 듯한 그런 게 좀 느껴지고요. 지금 현재 위치에서 좀 애매하죠, 사실은. 이쪽에서는 뭐 세브란스 병원까지는 한 10분 정도면 갈 것 같아요. 12, 3분. 근데 여기 올라오면서 보니까 카카오 바이크가 있어요. 그래서 그거 타고 어디야? 연대 정문 쪽까지는 자전거 타고 가도 되지 않겠나, 뭐 이런 생각도 좀 들고요. 시간이 살짝 한 10분 정도 운행이 오버됐는데 뭐 상관없습니다. 그 남현동 <laughs> 꼭대기까지 이렇게 올라가거든요. <laughs> 애지간한 가격 같으면 뭐라고 좀 말을 했을 텐데, 이 8만원짜리 콜을 갖다가 <laughs> 그런 거 갖고 말을 할 수가 있어야지. 꾹 참고 안전하게 마쳤습니다. 자, 이제 어떻게 해야 되냐 여기서. 자, 일단 내려가 볼게요. 뭐 어떻게 됐든 간에 뭐 아직 시간이 좋으니까 가보겠습니다. 네, 현재 시간 2시 4분입니다. 자, 여기 신촌 로데오 쪽으로 이동을 했습니다. 킥보드 타고 어디야? 신촌 세브란스 장례식장 앞에다가 킥보드 던져놓고 이쪽으로 슬슬 걸어왔는데요. 서쪽으로 한번 가고 싶었는데 마땅히 콜이 안 떠가지고, 자, 남현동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남현동. 아까 남현동 들려왔다 왔죠. 여기서 한 25분 정도면 갈 것 같아요. 자, 이번에는 로지로 금액 25,000원짜리 잡았습니다. 금액 나쁘지 않네요. 자, 바로 옆에서 뜬 콜이라 버릴 수가 없었어요. 자, 남현동으로 가보겠습니다. Let's go!
네, 시간은 지금 2시 38분입니다. 자, 남현동 도착했고요. 사당역하고 낙성대역 딱 중간에 걸쳐가지고 도로가에 주차를 하고 헤어졌습니다. 손님이 요금을 2만원인 줄 알았나 봐요. 근데 현금이 2만원 밖에 없는 거야. 통장에 <laughs> 젊은 친구인데 4,000원 밖에 없어요. 그래가지고 4,000원만 드리면 안 되겠냐고 그래서 4,000원 드리고 내일 1,000원 보내준대. 그래갖고 됐다고 4,000원만 보내라고. 근데 4,000원을 보내려니까 또 수수료가 들어가네. 그래서 <laughs> 그러니까 내일 보내라고 <laughs> 알아서 보내라고 하고 헤어졌습니다. 자, 이쪽에서는 N61번 타고 강남으로 들어갈 수도 있고요. 저희가 반대쪽에서 타면 저희 동네 쪽으로 갈 수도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고민을 좀 했는데 시간을 보니까 양쪽에 오는 버스 시간이 비슷해요. 그래서 그냥 저는 <laughs> 집 쪽으로 선택을 했습니다. 일단 신림동 라인 거쳐가면서 콜 하나 받아볼 거고요. 정 안되면 이제 뭐 서부 트럭 터미널 근처 가서 택시 타고 복귀를 해야 되겠죠. 일단 가면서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영상 마무리는 나중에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우, 추워. 네, 시간은 지금 3시 9분입니다. 자, 지금 현재 위치는 구로 디지털 단지역 근처예요. 지금 옛날에 강남 아파트, 여기가 힐스테이트가 멋지게 지금 생기고 있네요. 보니까 부럽다. <laughs> 부러워. 자, 아까 거기서 M버스를 타고 낙성대 쪽으로 이동을 하던 중에 낙성대 역에서 여기 오는 콜 15,000원짜리 하나 탔습니다. 오, N61번 버스에 사람이 너무 많아가지고 뭐 입구에 들어가자마자 <laughs> 거기서 멈춰서 뭐 앉아서 간다 그러면 모를까 <laughs> 서서는 못 가겠더라고. 그래서 이걸 잡고 왔고요. 이쪽에 지금 구로 디지털역 앞에서 N65번 탈 수 있으면 타가지고 목동 오거리 가서 식사하고 그리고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직 몰라요. 아직 한 콜 더 탈 수도 있습니다. <laughs> 일단 목동 오거리 가가지고 마무리 멘트 진행하겠습니다. 네, 길박입니다. 자, 현재 시간은 4시가 조금 안 됐습니다. 4시, 3시 55분 정도 된 것 같아요. <laughs> 아까 그 구로 디지털에서 제가 콜을 좀 보면서 N65번 버스가 직전에 도착을 딱 하고 있는데 지금 그 근처에서 이쪽 오목교 파라곤 오피스텔 오는 콜 25,000원짜리가 그래도 저한테 떠가지고 그 콜 잡고 이렇게 이동을 좀 했습니다. N65번이 이쪽 앞으로 지나가는데 조금 늦었어요. 와, 엄청나게 뛰어가면 모를까 그 버스를 타기에는 좀 적절하지 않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쪽에서 이제 그 킥보드 타고 목동 오거리 가서 <laughs> 순댓국 한 그릇 하고 퇴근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뭐 열심히 했죠? 열심히 했어요, 열심히. <laughs> 재수도 조금 좋았고. 어디야? 의정부에서 8만원짜리 콜을 타고 신촌을 왔는데 8만원짜리, 수도권 안에서 8만원짜리 괜찮았던 것 같습니다. 나름대로 다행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오늘 뭐 특별하게 뭐 안 좋은 일 뭐 이런 건 없었던 것 같아요. 그냥 재밌게 <laughs> 돈 많이 벌면 재밌죠 뭐. 그럼 얼마인 거야 오늘? 26만 5천원인가 27만원인가 뭐 그 정도 한 것 같습니다. 아싸!
<laughs> 돈 많이 벌면 좋은 거예요. 기분 좋은 거죠, 뭐 사실. 자, 여기까지 하고요. 아, 내일 또 금요일이니까 또 부지런히 해서 한 20만 원 벌고 싶다, 막 이런 마음으로 꾸역꾸역 다니는 거죠. 뭐 별거 있습니까? 자, 우리 일이 그렇습니다. 그냥 잘 되는 날은 좀 잘 되고 또 안 되는 날은 안 되고 그러지 않겠습니까? 그냥 힘들지만 즐거운 마음으로 하는 날까지 열심히 한번 해봅시다. 끝까지 시청 감사합니다. 사장님들. 사라지겠습니다. 필승! 바이바이.